네, 안녕하세요. 구피는 물벼룩 좋아해 안태입니다. 네, 여기 양념 가득 쌈장이 있지만 얘는 쌈장이 아니고 물벼룩, 아니 구피 새끼들이에요. 지금 우리 구피 엄마가 새끼를 낳았습니다. 아주 자주 낳고 있어요. 지금 낳는 빈도가 너무 잦아져서 좀 이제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 여기 또 나왔어요. 얼마 전에 이 물벼룩 새끼로 실험을 하려고 했는데 실험이 이 아이로 지금 낳은 즉시 바로 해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이 아이로 다시 시작해볼 생각이에요. 걔는 좀 이따가 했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 어항이 지금 녹조가, 사실 녹조는 아니고 제가 여기 클로렐라 조금 넣어봤는데 클로렐라가 계속 활발하게 지금 증식하고 있어서 지금 페트병 두 개가 물벼룩통이에요. 어떻게 돼 있냐면 여기 기름때가 있네. 이 안에 물벼룩들이 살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이쪽에서 보면 보이지? 네, 물벼룩들이 살고 있어요. 구멍을 좀 뚫어가지고 이 물벼룩들이 살면서 물을 좀 정화를 하고, 그리고 구멍 사이로 조금씩 삐져나오면서 우리 구피들에게 영양 간식이 되어줍니다. 잔인하기도 하지만 약육 강식의 세계니까. 네. <laughs> 끝.